네, 이번에 소개하는 아, 페르난데스 버니 옐로우 하트 아, 엠지 백사십오 S 모델이 되겠습니다. S는 뭐, 아, Sustainer 아, 픽업이 달려있는 모델이고요. 이 친구는 엑스재팬 뭐 히데 형님 예, 시그니처로 아주 굉장히 히트를 친 기타인데, 예전에는 뭐 이게 한 십몇 년 전에는 뭐 가격이 별로 안 나갔는데 지금 아주 rare가 되다 보니 희소성이 아주 굉장히 아주 높아진 아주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. 예, 말, 이게 기본 베이스는 예, 피시리치 모킹버드, 예, 모킹버드, 아, 이 바디 디자인이 되겠죠. 예, 헤드는 예, 버니 마찬가지로 그래픽 예, 들어가 있고요. 예, 로즈우드 지판, 이십이 fret, 예, Sustainer 픽업이 달려있기 때문에 이 one volume one tone, 요게 sustain on off인가요? 아무튼 이 Sustainer 픽업을 사용하게 되면 이 한번 딱 때리면은 이 소리가 그냥 끝까지 쭉 하는 아주 그런 효과를, 사운드적인 효과를 낼 수 있는 아주 그런 픽업이죠. 이 픽업은 뭐 그 스티브 바이의 잼 기타에도 뭐 Sustainer 픽업 장치가 되는데, 이 픽업이 좀 요즘에 그 이제 나오는지 모르겠네요. 아무튼 뒷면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예, 노란색 예, bolt-on finish가 되어 있고요. 골장 head machine까지 들어가 있는 기타라 아주 엑스재팬 예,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희소 아이템, rare 타입이 될 수 있는 아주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. 아무튼 버니 collecting용 옐로우 하트 아, 엠지 백사십오 모델이었습니다.